안녕하세요. 자기가 만들어 쓰는 프로그램 자만프의 레드입니다. 레드도 예전에는 게임을 좋아했는데요. 항상 생각한 게 게임에 마우스가 주로 사용하고 키보드는 부수적인 물약 버튼이나 캐릭터창, 스킬창 등을 사용해왔기에 키보드를 같이 사용하는 게 귀찮아져서 마우스만으로 플레이를 하기 위해서 허접한 프로그램을 만들어 써왔는데요. 이번에 피오이투가 나온 계기로 정식으로 인터페이스와 누구나 편하게 설정하고 사용할 수 있게 프로그램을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도 수정해야 할 부분들이 많이 있지만 추후에 업데이트를 하기로 하고 사용상의 문제가 없어서 일단 공개를 해봅니다. 앞서 말한 대로 이 프로그램은 피오이와 피오이투를 한 손으로 플레이할 수 있는 one mouse 프로그램을 만들어 왔습니다. 블로그에 인터페이스와 간략하게 설명서를 올려놨으니 편한 대로 보시면 되고 블로그로 설명을 못하는 부분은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스크롤을 아래로 쭉 내려주시면 다운받을 수 있는 파일이 나옵니다. 파일을 다운받으면 되고요. 파일을 다운받을 때나 파일을 실행하면 윈도우 자체 보안에서 악성 코드라고 경고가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경우에 해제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AutoHotkey라는 프로그램으로 제작이 되었고 파일 렌더링에서 윈도우에서 악성 코드로 인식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도 악성 코드가 정말 있는 것 아냐라고 불안하신 분들은 파일을 삭제해주시면 됩니다. 파일을 실행할게요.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프로그램 사용 동의 창이 하나 뜨게 됩니다. 중요한 부분이니 필독해주시고 영상 소리를 잘 들어주세요. 일단 one mouse 프로그램은 오토 프로그램이 절대 아닙니다. One mouse 프로그램은 단순하게 키보드를 타이핑하지 않고 가상 버튼을 만들어서 키보드 조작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프로그램이에요. 절대로 오토 프로그램이라고 착각하지 마세요. 위에 파란 글씨를 클릭하면 POE 게시판 페이지 창이 열리고 POE 매크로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 매크로가 어디까지 허용이 되는지를 볼 수 있어요. 한국어로 페이지 번역을 바꾸고 스크롤을 맨 위로 올려서 글을 읽어보면 매크로는 단일 동작만 수행할 수 있다고 되어 있네요.
매크로는 자동으로 무언가를 수행하는데 괜찮나요? 글을 보면 매크로는 자동화는 허용되지 않습니다. 말 그대로 버튼 하나를 눌렀을 때 키보드 하나만 누를 수 있고 버튼 하나를 눌렀을 때 키보드의 키가 두 개 이상 작동이 되는 것은 안 된다라고 하고 있네요. 원마우스는 위반되지 않는 선에서 프로그램을 제작했습니다. 그럼에도 프로그램 사용에 영구정지 및 불이익을 받을 수도 있고 프로그램 제작자는 책을 지지 않습니다. 모든 책임은 원마우스를 사용하는 사용자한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이에 동의하지 않으면 취소 버튼을 누르고 파일을 삭제해주세요. 레드는 동의를 하고 프로그램을 실행할게요. 인터페이스 창들이 나오는데요. 가운데 설정창은 빈 공간 아무 곳이나 마우스 버튼을 눌러서 이동이 가능해요. 그리고 왼쪽 위에는 내가 쓰고 싶은 키보드 키를 지정하고 사용할 버튼들이 있어요. 버튼은 내 맘대로 설정할 수 있는 버튼이 스무 개 설정할 수 있어요. 이제 설정법을 알아볼게요. 처음은 게임을 설정할게요. 피오이를 할 건지 피오이투를 할 건지 선택해주세요. 다음은 일 번 버튼부터 버튼에 내가 사용할 키보드 키를 선택하세요. 꼭 순서대로 선택하지 않고 오른쪽에 있는 십일 번에서 이십 번 사이의 키를 설정해도 상관없어요. 왼쪽에 체크되어 있는 버튼들만 보이게 해서 사용할 거예요. 설정을 다 했다면 필요하지 않은 버튼의 체크를 없애주세요. 상단의 선택을 클릭하면 체크를 여러 개 해제할 수 있어요. 하지만 다시 체크는 안 돼요. 설정을 다 했다면 저장을 눌러보면 체크가 해제된 버튼들은 사라집니다. 이제 버튼 위치를 내 맘대로 쓰기 편한 위치 바꿔야 하는데 설정창에 있는 X좌표, Y좌표 숫자를 변경해서 위치 변경이 가능해요. 좌표 값을 수정하고 저장을 누르면 버튼이 바로 이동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른 버튼들도 좌표 값을 수정해서 위치 이동이 가능해요. 그리고 버튼이 너무 작거나 너무 크다면 설정창의 길이와 높이를 수정해서 버튼 크기를 조정할 수 있어요.
수동으로 설정하는 방법을 설정드렸고요. 이제는 버튼 위치 좌표를 자동으로 변경하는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단축키와 X좌표 사이에 보면 오른쪽 꺾쇠가 있는데 이 버튼을 누르면 좌표에 오 초 타이머가 켜지고 오 초 동안 버튼을 놓고 싶은 위치에 마우스 커서를 위치하고 타이머가 끝나고 좌표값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면 돼요. 그러면 좌표값이 자동으로 수정이 됩니다. 저장을 누르면 마우스 커서가 있었던 위치로 버튼이 이동합니다. 다른 버튼도 해볼게요. 설정창에 꺾쇠 버튼 누르고 마우스 이동하고 타이머 끝나면 저장. 다른 버튼들도 해보세요. 꼭 하나 설정하고 저장 안하고 여러 개 설정을 하고 나중에 저장을 누르면 변경된 설정대로 버튼이 위치로 이동돼요. 왼쪽 메뉴의 퀵창을 볼게요. 위에 마이너스 버튼은 버튼 숨기기입니다. 클릭하면 가상 버튼이 숨겨지고 마이너스 버튼은 아래 삼각형으로 바뀌고 버튼을 다시 누르면 버튼이 나타납니다. 설정창에서 모니터 기준으로 네 개 모서리 원하는 곳으로 설정 가능해요. 오류 버튼은 가상 버튼에서 Shift Control Alt 버튼이 아주 가끔 눌린 상태에서 해제가 안되는 오류가 있어서 난감한 적이 있어서 만들어 놓은 버튼이에요. Shift Control Alt 버튼이 눌린 상태 확인은 첫 자리 영문이 눌린 상태는 소문자로 됩니다. 추후에 잘 보이게 업데이트 예정입니다. 오류 수정 버튼을 누르면 Shift Control Alt 키 눌린 상태가 해제되고 프로그램은 재시작합니다. 오류 수정을 눌러서 재시작이 되었는데 설정창이 사라진 이유는 설정창에 저장을 하면 같은 폴더에 데이터 파일이 하나 생성이 되는데요. 처음 사용 시에는 파일이 없기 때문에 설정창이 나오고 저장을 한 번이라도 했으면 데이터 파일이 있기 때문에 이후 프로그램 실행하면 설정창은 숨겨진 상태입니다. 설정창은 오른쪽 하단에 아이콘 우클릭해서 설정을 누르면 나타납니다. 아이콘 우클릭하면 단축키 숨기기 열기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설정을 처음부터 다시 하고 싶으면 초기화 버튼을 눌러서 확인을 누르면 데이터 파일이 삭제가 되고 재시작합니다. 처음부터 다시 설정을 할 수 있어요. 자신이 만들어 쓰는 프로그램 자만프의 레드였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많은 응원이 됩니다.
Cold take you! This was once a man? Cold take you!
Oh, thank you. The elements will take you now, Druid. There is power in this object. I can feel it.
Finn makes fun of my collection, but I think it's charming. Oh, I like this one. Another for my collection. Thank you. Stay safe, if you can.